정확한 판단력을 가지고 있다면 어떤 일을 처리할 때에도 올바른 방향으로 나가도록 할 수 있을 것이므로 결과는 좋을 수밖에 없다. 하지만 10번 잘해도 한 번 잘못한다면 지금까지의 잘해왔던 모든 것들을 한순간에 잃어버릴 수도 있다. 그래서 성공을 하기 위해서도 판단력이 필요하지만 성공을 해서도 그 성공을 지키기 위하여 끊임없이 판단력이 필요하다. 오히려 성공할수록 판단해야 할 일의 규모는 더욱더 커지므로 작은 실수도 없을 만큼 빈틈없고 철저한 확인이 필요하다. 작은 부분에서 올바른 판단을 하지 못하면서 큰일에서 올바른 판단을 기대하는 것은 어렵다. 작은 일을 잘해야 큰 일도 잘할 수 있기 때문이다. 큰 일을 하는 사람들이 작은 일은 대범하게 넘어가도 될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은 많이 가진 사람이 베풀 때 해당되는 일일 뿐 업무에서는 더욱 철저하고 빈틈없는 확인이 필요한 것은 큰 일도 아주 작은 실수 하나로 실패할 수 있기 때문이다. 세계적으로도 몇지 안 가는 대기업이 순식간에 사라지는 것도 모두 판단력의 결과이다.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의 판단을 그르치고 나서 아차 그때 이렇게 했으면 성공할 수 있었을 텐데 하고 후회해 본들 이미 소용없는 일이며 다시 그러한 기회가 오지도 않는다. 우리가 생각지 않은 순간에 어떤 일이 닥쳤을 바로 그 시점이 우리에게 인생의 기회이자 도약의 기점이 될 수 있다. 이렇게 중요한 판단력은 내가 타고난 것일까? 아니면 후천적으로 향상시킬 수 있는 것일까? 내가 정확한 판단력을 갖고 있는지 여부는 나의 무엇을 확인해 보면 알 수 있을까? 이름을 연구하면서 이름으로 판단력을 향상시킬 수 있음을 알고 너무나 놀랐다. 판단력은 나의 노력에 따라 높일 수 있는 것이며 이것이 수많은 지식과 연습, 분석과 대응에 대한 노력 외에 소리로도 가능한 부분이 있다는 것이다. 소리는 주파수로 확인되는 에너지이며 이 에너지가 뇌와 심장에 영향을 준다는 것은 이미 밝혀진 바 있다. 이 주파수를 어떻게 사용하는가는 내 뇌와 심장의